그럴까? 난 저기가 좋다.
오.
좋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설탕 한 봉지 딱 넣으니까 딱 맛있어.
내 거는 그린 주스. 와, 벌이야? 슉슉. 오이 맛이 거의 한 지분율 육십 퍼센트.
에, 진짜? 우와.
아,
뭔가 뜨거운 걸 먹어야죠. 오.
엄청나다.
헤헤헤. 오늘은 이거 한 끼로 끝이네요.
끝이다. 엄청나다.
밥에 잘 어울릴 거라 생각을 했거든.
어, 나는 이거 그냥 치즈 이렇게 디핑 찍어 먹는 그건 줄 알았어.
진짜 나는 안에 뭐 들어있지?
음, 잘 어울려?
응.
어.
다 향 좋지?
음, 다 좋아. 이것도 되게 좋았는데. 아, 캐모마일. 로즈마리? 아, 이게 라벤. 음, 어떤 재질이 제일 편하냐?
그냥 발이 안 아픈 거?
다리 하면 다, 어, 이런 것도 편하지. 어, 이거 괜찮다.
오.
요런 재질. 오케이. 저것도 괜찮고.
여기는 소도 지나다니면서 스카이맥스라는 엄청난 기구도 있고. Amazing India!
India!
스 식빵.
샐러드 식빵이랑
브라운 식빵.
브라운 bread.
Multigrain이랑 종류 뭐 많아.
맞네. 동그란 빵도 있네.
동그란 거? 동그란 거.
Garlic bre, 가, garlic bread.
Garlic은 싫다. 응. 그치?
어.
Peanut butter.
야, 이거는 뭐 젤리 들어간 거야.
아, 진짜?
Organic, 아니네. 근데 하여튼 뭐, 뭔가 더 들어갔어.
Peanut butter랑 이거 peanut butter dark choco.
다크초코도 있고, organic, 뭐야?
뭐냐?
Jaggery?
와, 너무 맛있어 보여.
그지?
카라멜. Protein peanut butter.
이거 American recipe classic crunch peanut butter.
빵은 귀여운 모닝빵으로.
음. 맛있다. How much?
Eighty rupees one kilo.
One kilo? One kg. 아, half kg. How many? Sweet one. Okay. This one not sweet?
No sir.
아, sweet, sweet. 오케이.
Half 케이지? Half kilo?
가고 싶었던 미니 프렌들리.
여기네.
어, 우리 집, 우리 숙소 가는 골목이었어.
몰랐네. 더 가까워. 더 가깝고 좋은데. 팝콘이랑 치즈볼 있어. 오늘도 이것저것 샀네요.
Peanut butter. 이거 아까 하프 킬로 오백 그램?
음.
두 개 구워본지 뭔지 사십 루피.
언니가 좋아하는 과일.
진짜 싸다. 어, 언니가 생으로 그냥 먹는 과일. 와, 엄청 커.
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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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그리고 향.
이것도 엄청
좀 그 뭐랄까 처음 보는 느낌의 스타일의 향이어가지고 으아 뭐 많이 흐른다.
화이트 세이지. 음, 근데 약간 덜 건조된 느낌이야. 음.
음, 뭔가 생적인 느낌?
이것도 두 개 엄청 싸지 않아? 백오십육.
백오십 루피.
이백? 백구십?
두 개에 백오십 루피.
두 개에 백오십?
하나에 팔십. 음.
오,
핸드메이드 느낌이 진짜 심하게 나네.
진짜.
다 달라 모양이.
모양이 다 달라?
어, 모양, 모양이 다 달라. 얘 봐, 밑에 엄청 날씬하잖아.
이거는 이동하기 전에 한 세트 더 사고 싶기도 하다. 딴 데 의외로 안 팔아.
어. 이거 안 팔아. 여기만 팔아.
음.
음. 사면 좋을 것 같아.
딱 쓸 만큼?
음.
사랑해요.
미니 거기도 문 열어가지고 너무 좋아.
어, 너무 평화롭다.
내일 어디가, 내일은 일단 집에서 쭉 낮에 좀 있다가.
음.